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노보스개러지 노사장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가 얘기를 하는 건 지금 대한민국 자동차 시장, 자동차야 뭐 정비, 자동차를 바라보는 관점, 시점, 모든 것들이 관련되는데 저는 이렇게 정의를 하고 싶어요. 저는 10년 전, 한 8년 전쯤에 양재동 오토갤러리에서 중고차 장사를 했던 사람이고, 그 전에는 그레이 임포터 이 직수입 차량을 수입하는 개인 사업자를 내서 EK오토라고, 외국에서 슈퍼카나 이런 미국 쪽, 독일 쪽, 일본에서 차를 수입해서 직접 판매도 했었고, 또 그전에는 현대자동차 대리점에서 현대자동차를 팔았던 영업사원이기도 합니다. 근데 저도 과거에 국산차, 뭐 중고차, 신차부터 해서 수입차, 중고차, 큰차, 뭐 슈퍼카 등등 얼마나 많은 차를 구매해서 탔었겠습니까, 저도. 근데 제가 느꼈던 것들을, 그리고 제가 커뮤니티나 이런 유튜브에 댓글을 달리는 것들을 보면서 되게 공감이 되면서도, 아, 이런 부분은 솔직하게 좀 한번 누군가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얘기를 하는데, 뭐냐면 제 옆에 있는 레인지로버 스포츠예요. 주행거리가 20만 킬로가 넘었습니다. 자, 옆에 있는 구형 벤츠죠. 220, 221. 과거에 이거 타고 다니면 뭐 부의 상징이었죠. 그리고 안에 정비하고 있는 레인지로버 스포츠 지금 엔진 쪽 관련된 정비. 누가 봐도 비싼 차입니다. 신차 1억 5천, 2억이 넘는 차들이에요. 근데 누가 봐도 오래된 중고차예요. 근데 아반떼나 뭐 소나타나 그랜저나 뭐 제네시스나 어떤 것들을 타는 분들, 또는 뭐 3 시리즈나 C클래스나 골프 새 차를 사는 분들이 그런 마음 있을 수 있죠. 야, 나는 새 차를 4천만, 5천만 원, 6천만 원 주고 샀거든? 국산차지만 나는 새 차를 샀어. 야, 네가 지금 타는 차는 중고 시세 보니까 3천만 원도 안 하던데? 야, 너 돈도 없으면서 덩치 큰 거 대형 수입차 탄다고 뭐 가오다시 잡냐? 뭐 기마이 잡냐? 폼 잡고 그러는 거냐? 근데 네 차 얼마 안 하잖아. 너 차 수리할 돈 있냐? 어디 망가지고 상태 안 좋은데 수리할 돈도 없으면서 너 카푸어 아니야? 연식이 좀 있고 주행거리가 있는 수입차는 오래됐으니까 무조건 못 쓰는 차인가요? 그럼 오래된 중고차는 다 버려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나도 이런 차를 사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선뜻 내가 결정할 수 없는 무언가 문제가 있죠. 요소들이 있고. 자, 근데 내가 아반떼를 샀어요. 2,500만 원 주고 4천만 원 주고 소나타를 샀어요. 새 차를 샀어요. 어딜 가든 그렇게 떳떳하고 자랑스럽습니까? 저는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전 세계적으로도 공통된 것 같은데 사는 게 좀 힘들어요. 경기가 안 좋죠. 다 삶이 팍팍하고 뭔가 댓글을 달고 남을 바라보는 시각이 너무 날카롭지 않느냐. 자, 이 차주분은 이 차를 산 지 오래됐습니다. 개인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식당 같은 걸 운영하는데 4, 5년 전에 장사가 잘 됐어요. 1억짜리 새 차를 살 수 있는 능력도 됐죠. 근데 그때 레인지로버가 타고 싶었고 새 차를 사기엔 부담스러웠고, 때마침 나는 막 뭐 엄청나게 새 거 같은 중고차를 사고 싶진 않았는데 뭐 5, 6, 7천만 원에 괜찮은 중고차가 있어서 샀단 말이에요. 자, 4, 5년이 지났는데 지금 키로수가 25만이 됐고, 자, 어딘가가 많이 망가졌어요. 누유가 심하고 누수가 있어요. 경고등이 떠요. 동네 카센터를 갔어요. 근데 하필이면 이 사람이 지금 소상공인들 장사가 어렵잖아요. 장사가 안 돼요. 힘들어요. 새 차를 살 돈도 없고, 그렇다고 차를 바꾸기에도 삶이 넉넉하지가 않아요. 수리하러 갔는데 정비하시는 분이 비아냥거리는 거예요. 아유, 이렇게 오래된 차면 차를 바꿔야지. 그리고 이런 차를 탔으면 수리를 하고 타셨어야지. 그러면서 수리비를 2,500을 불러버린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키로수가 있는 이 레인지로버들은 중고차 시세가 2천만 원 초반입니다. 2,500만 원을 들여서 차를 수리하라고 하면 누가 수리를 하겠습니까? 그러면서 이분이 이제 망설인 거죠. 가뜩이나 지금 장사도 안 되고 힘든데 차를 바꿀 만한 여력도 안 되는데, 이 사람이 손가락 없어요. 야, 그럼 그런 차 타지 마. 아니, 원래부터 탔잖아요. 5년 전부터. <laughs> 원래부터 내가 탔는데 지금 장사가 안 돼서 경기가 어려워진 게 이 차를 타는 죄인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카센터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유, 돈도 없으면서 이런 차를 타면 어떡하냐. 차를 고쳐야 된다. 마음 상하죠. 저는 여기서 이 영상을 찍을 계기를 가진 거예요. 나도 옛날에 중고차 장사할 때 그렇게 여유 없었거든요. 근데 어쩌 하다 보니까 내가 그런 차를 파니까 그런 급의 차를 타고 다녀야 손님들하고 상담이 되는 거죠. 타고 다니는데 어디가 망가졌을 때 300만 원, 500만 원 선뜻 주고 수리하기가 망설여지고 돈이 없었어요. 나는 이런 오래된 수입차를 타는 분들 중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카푸어, 정말 진짜 삶에 대한 개념이 없고 뭔가를 잘 모르면서 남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이런 차를 타는 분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그렇게 요즘 같은 이 불경기 어려운 시기에 그렇게 정신 나간 구매 성향을 가진 사람 소비자들이 얼마나 있겠어요. 대부분은 원래부터 탔던 차고, 또는 어떠한 경우에 뭐 경로를 통해서 내가 이 차의 오너가 됐는데 내 차가 연식이 10년이 다 됐고 주행거리가 15만, 20만 원이 넘으면 그 어떤 좋은 차라도 수리가 필요로 합니다. 세월 앞에 장사 없잖아요. 자동차도 키로수가 많아지면 경정비부터 메인터넌스부터 뭐 하체부터 수리할 게 많아진단 말이에요. 자, 그걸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돈이 별로 없어요. 삶이 팍팍해서. 근데 이걸 갖고 어디 카센터를 선뜻 가기가 어려워. 가면 비아냥거리는 거야. 왜? 어씨, 건수 하나 온 거야. 아, 요거 내가 잡으면 2주치 매출 나오겠는데? 이거 해갖고 이거 다 해야 됩니다. 아, 이거 하셔야 돼요. 이런 차 타면서 이런 것도 수리 안 하고 타면 이런 차 오너의 자격이 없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내용의 영상 달리면 막 댓글에 막 달리잖아요. 돈도 없는 새끼가, 거지 새끼가, 겁먹 들어갖고 수입차 탄다 어쩐다 그러는데, 아, 본인은 그럼 얼마나 그렇게 잘났길래. 이분 차는 제가 다른 데서 처음에 2,500 견적이 나왔고, 다시 또 다른 조금 소개를 받고 간 업체에서 1,800만 원의 견적이 나왔대요. 나올 만큼의 문제가 있습니다, 차에. 내가 이분한테 물어봤어요. 그럼 이 차를 타고 어떤 용도로 쓰시냐?
왔다 갔다 회사 왔다 갔다 하고 차 상태가 나이도 많고 키로수도 많아서 뭐 이렇게 놀러 다니고 그러진 않는데, 그래서 내가 얘기한 건 그거죠. 일단 세척을 다 하자. 엔진이, 미션이 하부가 사람이 들어가서 볼 수 없을 정도로 오일이 범벅이에요. 그래서 어제 우리가 3시간에 걸쳐서 세척을 다 했습니다. 누유가 제일 많이 되는 곳을 찾자. 우리가 봤을 때는 헤드 커버 쪽하고 열교환기 쪽인데, 열교환기 쪽도 수리가 들어가면 아름아름 싸게 해도 160, 7, 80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다 빼고 헤드 가스켓이 됐던 어디가 됐던 오일이 이렇게 뿜어버리는 곳만 수리를 하자. 그리고 사장님이 다니는 곳이 동네에서 왔다 갔다만 하니까 왔다 갔다 타셔라. 그리고 냉각수도 아직까지 수온 게이지가 이상 징후까지 올라간 적은 없었으니까 그냥 냅두자. 냅두고 냉각수도 좀 보충하면서 타자. 저는 이렇게 실질적으로 조언을 해주는 양심적인 1인 운영 개러지 카센터가 많은 걸 알고 있습니다. 단지 그런 데가 노출이 안 되고 자체적으로 유튜브로 홍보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혼자서 운영하시는 조그만 동네 카센터 사장님들은 2, 3천만 원짜리 수리 진행을 기피하죠. 혼자서 그걸 어떻게 합니까? 그 동네에서 찾아오는 오일 교환 손님들은 언제 받을 것이며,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정말로 친절하게 맥심 커피 한 잔 종이컵에 타서 마시면서 얘기해 주죠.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런 데들은 이 블로그, 제가 보니까 블로그나 이런 데 보면 소개가 많이 있어요. 그런 데 가서 상담을 받으시고, 지금 경기가 어려우니까 최소한의 수리를 받아서 그렇게 운행을 하면 될 것 같고, 여기 있는 S클래스 이분도 뭐 어디 타고 다니면 뭐 이런 차 타는 뭐 수입차 거지네 어쩌네 막 이런 말이 나오는 걸 걱정하시더라고요. 이분도 최근에 이 차를 샀어요. 돈 주고 샀어? 아니에요. 아시던 분이 좀 어려운 관계에 있는 분이 차를 준 거예요. 근데 네가 검사해보고 이상이 있으면 그냥 폐차하자. 그래서 저한테 보낸 거예요. 동네에서는 또 견적이 많이 나왔죠. 그래서 이 차는 우리한테 디스크 다 바꾸고 뭐 엔진 수리하고 뭐하고 해서 한 500 가까이 썼어요. 그리고 나서도 휠 스피드 센서니 ABS 모듈이니 뒷브레이크 캘리퍼 깨지고, 얘도 키로수가 30만 가까이 되거든요. 차주 공짜로 차 받아서 저한테 얘기한 거예요. 몇 천만 원 들여서 수리할 거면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가 그랬죠. 폐차해야죠. 아니 돈 주고 산 것도 아닌데 왜 미련을 가져요? 2, 3천만 원 수리할 거면 폐차해야죠. 근데 한 3, 4, 5, 600 정도에 탈 수 있을 정도로 정비가 되면 수리를 하자. 그래서 우리 쪽에서 500 정도에 나와서 수리를 끝냈어. 결제하고 차가 나가야 돼. 근데 나가야 되는데 문제점들이 또 터진 거야. 그래서 나는 이 돈들을 차주한테 지금 청구를 안 해요. 못 믿겠으면 이 차주가 글 쓴 거 한번 보세요. 저 청구 안 합니다. 지금 스피드 센서 2개, 뒤에 캘리퍼 폐차장에서 내가 사다가 바꿔주고 다 내 돈으로 했습니다. 법인 돈으로 안 하고 제 개인 돈으로 했어요. 제 개인 돈. 얼마 안 하니까 폐차장에서 산 거는. 그냥 아름아름 고쳐서 그냥 타고 다니면 괜찮잖아요. 우리나라 차도 박민성 PD 500만 원 주고 우리나라 차 사면 멀쩡하냐?
안 멀쩡하지? 나는 그거지. 공짜로 받아서 500 정도 들여서 한 2, 3년 그냥 아름아름 탈 수 있으면 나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근데 이걸 고깝게 보는 분들이 많아. 그리고 이런 차를 타시는 분들이 어디 가서 상담을 편하게 받지를 못해. 아니, 오래된 주행거리 오래되고 많고 오래된 차 타면 죄인입니까? 아니, 어려운 시기에 내 돈 아껴서 재활용 자원에도 도움되는 거잖아요. 어차피 폐차되면 환경오염물질 나올 거 내가 좀 들여서 고쳐서 타는 게 그렇게 본인한테 피해를 줬습니까? 뭐 그렇게 그냥 쥐잡듯이 그냥 닥달을 하고 비아냥거리고, 저는 그런 게 안타깝고, 그리고 카센터 이렇게 운영하시는 분들 뭐 경기 어려우니까 차 하나 들어오면 뽕 뽑아야 된다, 이해는 합니다. 저도 이 회사를 운영해 보니까 <laughs> 사실 쉽지 않거든요. 카센터 운영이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조금 이 오래된 차를 타는 분들에 대한 배려가 저는 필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편하게 와서 상담받고, 저희 점검비 안 받을 때도 많습니다. 5만 원인데 그 5만 원마저 받을 수 없는 미묘한 기류가 흐를 때가 있어요. 와서 2시간 동안 막 점검을 했는데 그 점검비 5만 원을 받기가 껄끄러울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점검비를 안 받고 점검을 2시간 이상 한 적도 되게 많아요. 종종 저희한테 수리 안 하셔도 되니까 와서 차의 상태 정도는 알고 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한테 연락 주셔도 되고, 우리가 좀 시각을 좀 달리해서 주행거리 많고 오래된 수입차를 타는 분들에 대한 안 좋은 시각은 좀 이런 어려운 시기에는 좀 서로서로 배려하는 마음으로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주행거리 많고 좀 정비 문제로 이렇게 고민이 많으신 분들, 제가 바쁘더라도 우리 박민성 PD나 이인권 팀장이 전화 제 거 다 자동으로 착신으로 넘어가니까 다 상담 친절하게 하니까 편하게 전화하셔서 상담 받으세요. 전혀 껄끄러울 거 없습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제가 뭐 바빠서 좀 상냥하게 상담 안 했다 그럼 댓글 쓰세요. 아, 노사장 전화했더니 좀 약간 뭐 돈 안 돼서 그런지 막 그렇게 했는다. 그때 저 이렇게 거기에 대해서 입장 표명 정확히 하잖아요. 제가 왜 그랬는지. 제 본심은 그게 아니니까. 만약에 제가 바쁘고 뭐 컨디션이 안 좋아서 언어의 말투 하나 자체가 조금 뭐 귀에 거슬렸다면 제가 바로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 차들 잘 고치고 잘 아껴서 이 어려운 국면을 잘 타게 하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오래된 수입차를 바라보는 오만과 편견이 좀 거쳐졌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 올리게 됐습니다. 풀악셀 하겠습니다.